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클리오 1.5 인텐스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굉장히 생소한 차량이실 텐데 사실 이 차량은 르노에서 만든 차량이고요. 르노에서 이제 골프, 저희 폭스바겐 골프 굉장히 가성비 좋고 세계적으로 인기 많은 차량인데 그 차량을 이제 경쟁 차량으로 만든 차량입니다. 사실 뭐 외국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고 정말 인기 있고 잘 팔리는 차량인데 국내에서는 사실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비인기 차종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식 대비했을 때, 차량 성능 대비했을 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거 좋아하시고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진짜 정말 좋아요. 네, 이 차량은 2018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 17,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완전무사고의 성능검사올A, 제조사 보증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짱짱한 차량이 1,000만원 중반대도 안됩니다. 정말 저렴하게 사실 수 있어요. 사실 가성비 굉장히 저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차가 없다면, 제 와이프가 차가 없다면 이런 차 한번 고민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지금 소개하는 차량 클리오 1.5 인텐스 디젤 모델입니다. 지금 차량을 전반적으로 외관 살펴볼 건데 차량이 그냥 골프랑 아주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이 차량 지금 보시면 흰색 차량이고요. 전면부 범퍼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리고 그릴, 헤드램프 쪽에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전면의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진짜 골프예요. 굉장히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네, 측면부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륜은 17인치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포인트도 솔직히 굉장히 저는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후륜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후륜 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후륜은 타이어 한 70% 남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도 범퍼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뒤쪽 유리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뒤에서 다시 한번 루프 쪽 찍어봐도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휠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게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전륜 휠 타이어까지 함께 살펴봤는데, 지금 차량 전반적으로 보면은 진짜 그냥 대충 보면 골프예요, 진짜로. 근데 골프보다 훨씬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성비 정말 끝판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네, 먼저 트렁크 공간은 뭐 골프랑 거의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키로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차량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트렁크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2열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열 지금 보시면은 가죽 시트 사용감 아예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지금 이렇게 등받이 쪽이나 도어 트림 쪽, 필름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어요. 그래서 1열 전반적인 모습이고, 지금 운전석 도어 트림 쪽, 필름 쪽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이런 버튼류들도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지금 시트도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 포인트 돼 있는데 굉장히 예쁘고 사용감도 진짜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차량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stop and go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일단 사용하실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지금 가죽 상태 보시면은 사용감 아예 없습니다. 주행거리 17,000km 주행했고요. 네, 전면 유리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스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데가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싼마이 그런 느낌이 없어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버튼류들도 뭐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어요. 기어봉 쪽도 지금 사용감 진짜 거의 아예 느껴지지 않는다 라고 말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크루즈 컨트롤, speed limiter 그리고 액티브 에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역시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완전 거의 깨끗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대시보드 쪽까지 쭉 한번 살펴보는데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신차 때 받았던 매뉴얼 그대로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지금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얼핏 보면 around view 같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보이지가 않잖아요. 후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진을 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이 보여요.
주변이 이렇게 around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 around view까지 사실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정말 골프보다 사실 뭐 기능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그런 게 또 매력적인 녀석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오디오가 보스 오디오예요. 그 폭스바겐 차량이 오디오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이 차량은 오디오까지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round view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클리오 1.5 인텐스 디젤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골프랑 전반적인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고 골프같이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골프 생각했을 때 골프 거의 반값으로 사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정말 정말 가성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 주행 성능도 좋고 연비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외국에서 인기 많은 차량인데, 가성비 좋게 가성비 생각하시고 합리적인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이 차량 제가 추천해 드리니까 오셔서 관심 있게 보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